삼례하리교회 담임하신 이병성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뵙게 된 거는 성결교단 공식 순교자 기념주일로 어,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예, 목사님 그것 좀 설명 좀 부탁합니다.
네, 어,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는 매년 각 개교회에 어, 교단에서 정한 순교자 기념주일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는 구월 이십육일 날 어, 이 성결교회의 전교회에 그 순교자 기념주일로 이렇게 지키기로 이렇게 정해져서 어, 교단의 이제 역사편찬위원회 그리고 교육국 또 교단 중심으로 해서 그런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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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교단 내에서는 현재 열두 개의 순교 또 순직 또 항일 그 운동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에, 순교하신 그런 교회 기념 교회는 아홉 교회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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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순직한 교회 한 교회, 그리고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그런 교회 한 곳과 또 교단의 지도자들이 납북되었던 그러한 사건들이 있는 그런 일들을 함께 교단에서 어, 정해서 기념하고 있는 그러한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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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오늘날 우리가 이제 순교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할 때에 뭐 현대에 무슨 순교가 있느냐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만 현재는 백색 순교라고 하는 땀과 수고의 신앙인들의 그런 순교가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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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어렵고 또 힘들었던 핍박과 또 목숨까지 내놓았던 진리 수호에 대한 부분들을 어, 우리 후배들이 잘 되새기고 또 신앙 정신을 잘 계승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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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또 요즘 시대에 참 어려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감염병이나 또 교회의 이미지 실추, 또, 어, 정부의 정책을 통해서 교회가 어, 상당히 부정적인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현대 교회가 어떻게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되새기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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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언제 부임하셨죠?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부임을 했습니다.
아, 벌써 육 년, 칠 년 네, 칠 년째 됐 하리교회 하면은 어, 임광호 전도사님 초대 하리교회 어, 네, 예.
네, 육 년, 네, 칠 년째가 됐죠. 네, 교역자 전도사님께서 순교하셨죠.
그 이야기 좀 해주세요. 임광호 전도사님 순교 이야기. 예.
어, 저희 교회는 이제 임광호 전도사님이 초대 교역자로 어, 천구백오십 년 사월 십육일 날 우리 하이, 하리교회가 이제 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어, 이제 시작되면서 어, 임광호 전도사님께서 열정을 가지고 또 사역을 하시고 또 아버님이 이북에서 또 의사셨다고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아, 이 뒤에서 이제 배우신 그런 의술 이런 것을 통해서 아픈 분들도 치료하고 또 우리 청년들과 또 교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침으로 말미암아서 교회에서 교회가 부흥하게 되고 또 교회가 부흥하면서 이제 교회 건축을 이제 그때 자그맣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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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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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데 이제 어, 이쪽 삼례 또 이쪽 하리와 또 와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토착 공산당들이 이제 있었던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육이오 한국 전쟁이 발발되고 또 이 교회에 대한 그러한 이목이 또 집중이 되고 이북 출신이라고 하는 그런 일들, 또 이 교회가 성장을 하고 또 교회 건축이 진행되니까 이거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던 공산당원들이 어, 교회 상량식 그 할쯤에 교회 장치를 하게 되었는데 잠깐이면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듣고 어, 이 삼례의 치안본부에 이렇게 끌려가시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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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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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래서 잠깐 그 갔다가 오시리라 생각했는데 에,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해도 오시지 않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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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함께 그 치안대에 끌려갔던 그 성도들의 증언에 의하면 매일 그 고문을 당하게 되고 또 예수님을 부인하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회유하고 또 했던 그런 모습을 통해서 임광호 전사님께서 너희들도 예수님 믿어야 산다, 구원 얻는다 라고 하는 그러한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게 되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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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런 얘기를 이제 듣고 어, 한 십여일 후에 어, 이 삼례 그 월산리 근처에 한 십여 명 같이 끌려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 이후로 이제 행방이 묘연을 하게 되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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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또 그곳에 방문했던 사람들이 보니까 아, 이 핏자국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임광호 선생님께서 순교하셨다라고 저희들이 이렇게 이제 후대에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내려져 있어서 어, 저희 교회는 임광호 전사님 순교 정신을 잘 이어받기 위해서 어, 신앙에 대한 부분들을 애쓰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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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임광호 전사님께서는 평상시에 그 순교 정신, 또 평상시에 목회하셨던 그런 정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이 신앙의 어떤 정신을 가지고 시편 백, 백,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있는 말씀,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하는 말씀에 기초해서 목회하셨던 그러한 부분들이 순교 정신으로 이어지지 않았는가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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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들도 그러한 순교 정신을 잘 이어받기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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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 기념주일 행사가 기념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고 영성의 삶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저희들은 이제 임광호 전도사님의 순교 정신이 있고요.
네. 네.
또 저희 교회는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있는 교회, 또 지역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라고 하는 두 가지 큰 수레바퀴를 가지고 목회의 방향을 잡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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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순교의 영성을 선교의 영성으로 이어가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지역사회의 복음전도와 또한 해외의 열방을 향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수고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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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어, 이 순교 기념교회에 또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를 또 신앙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삶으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복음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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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번 주일날 뭐 저희 교회에 대한 부분들도 또 말씀을 통해서 소개도 하지만 예배 중간에 어, 다른 순교교회, 어, 강경교회, 또 병천교회에 대한 어, 다른 우리 교단 내의 순교 이야기를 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소개받기도 하고 함께 도전을 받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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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이 주로 강조하는 목회 방침, 네. 어떤 부분인지. 네.
어, 크게 세 가지를 강조를 하는데요. 첫 번째, 에, 기본에 충실한 에, 그런 신앙생활이 중요하다.
네. 네. 네.
그것이 이제 기도와 말씀인데, 기도와 말씀에 에, 그 표현되는 외적인 표현은 예배다.
네.
그래서 예배에 최선을 다해야 되고, 또 예배가 예배다워지고, 또 성도가 아, 기본적인 어떤 신앙의 에, 배경이 되기 위해서는 기도의 삶, 또 말씀에 대한 그런 부분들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해서 기본에 충실한 그러한 신앙생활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기도와 말씀 읽는 것, 또 말씀을 배우는 일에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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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말씀에 대한 부분인데 훈련되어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네. 네. 훈련.
그래서 말씀에 대한 훈련, 기도의 훈련, 말씀 묵상에 대한 훈련, 또 선교 훈련, 어, 또 전도 훈련, 이런 훈련이 에, 계기가 되어야 어, 건강한 성도로 성장을 하고 또 성숙해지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해서 첫 번째는 기본, 두 번째는 훈련되어져 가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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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번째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복음 증거의 사명, 또 교회가 세워진 목적은 복음 전도의 사명이기 때문에 복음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어, 두 가지는 지역 어, 사이의 복음 전도, 또 하나는 이제 세계 선교에 대한 해외 선교의 복음 전도에 대한, 대한 사명을 잘, 잘 감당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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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첫 번째는 기본, 두 번째는 훈련, 세 번째는 복음 전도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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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이 순교 정신을 이어받기 위해서 어, 몇 년 전에 우리가 어, 순교 세미나를 이렇게 개최를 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임광호 전도사님 부인 되시는 어, 우리 김복순 사모님을 어, 매년 초대를 하고 그 아들 되시는 그 임창희 목사님이 성남 성결교회의 원로 목사님이신데, 아, 은행동 교회의 그 원로 목사님이신데, 에, 목사님을 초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매년 어, 듣는 시간을 갖고 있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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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어, 또, 어, 지난번에는 이제 순교비, 작은 순교비를 세우게 되었고, 또 지금 이제 교회 역사 편찬위원회가 구성이 되어서 교회 역사를 편찬하고 있고, 또 기회가 되면 내년쯤에 임광호 전도사님의 순교 이야기, 후손들에 대한 이야기를 책으로 집필할 예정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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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선교사로 사역을 하시다가 지금 하리교회가 첫 목회지죠?
네. 네. 어, 실질적으로는 뭐 목회지는 이제 어, 두 번째고요.
아, 예.
또 이제 뭐 부교역자, 전도사 때 이렇게 생각하면 뭐 저 신학생 때, 전도사 때, 또 부교역자 이제 부목사로 어, 한 육 년 동안 사역을 했고, 또 인도에 가서 어, 이게 선교사인데 특별한 계기가 되어서 어, 한인교회 목회를 예, 했는데 한 십 년 동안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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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도에서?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예, 그런 계기가 되어서 예, 저희 교회에 이제 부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어, 인도에서 선교사로 사역을 하시다가 하리교회로 막 부임하게.
네. 네, 부임을 하게 됐죠. 네.
그러면 인도에서 주로 펼쳤던 사역은 어떤 사역이었습니까?
뭐 인도에서는 이제 교회 개척과 교회 건축 사역이 이제 눈에 보이는 가장 큰 어, 사역이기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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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번째는 이제 학원 사역이라고 해서 어, 초등학교부터 이제 유치원, 이제 실제적으로 유치원부터 어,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우리 한국식으로 본다면 십 학년까지 학교를 이렇게 확장을 시켜서 어, 현재는 천이백 명 정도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학원 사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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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학원 선교를 하게 되었고, 세 번째는 이제, 어, 음, 그 신학교 어, 사역도 이제 하게 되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한인교회 사역을 했는데, 예, 한인교회 처음에 제가 갔을 때는 이천사 년도인데, 어, 그때는 한 이십 명, 삼십 명 정도 학생들만 있었는데, 제가 나올 때는 전체는 한, 재적으로는 한 백칠십, 팔십 명 정도 되었고, 평균 출산 한 백오십 명 정도 되는 그 교회로 좀 성장을 해서 아주 행복하게 즐겁게 한인교회도 목회를 했고요.
어, 엄청 많네요. 예, 음, 음, 예, 어, 한인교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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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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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이 한인교회를 담고 문화를 담을 수 있는 한인 그 문화원을 설치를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코인 문화센터인데 코리아 인도 문화센터라고 해서 문화센터를 통해서 교회도 이제 그 안에 들어가고 또 우리 한인들 문화 또 언어도 배우고 또 인도 사람들 한국어 교육도 배우고 한국 문화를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만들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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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이제 한글 학교도 어, 그 안에 들어와서 함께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글 학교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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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교사로 나가게 된 뭐 특별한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있었나요?
저는 뭐 어렸을 때 왠지 그런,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는데 어렸을 때 신앙생활하면서 에, 이게 전도하는 게 에, 다른 사람들 영혼을 구원받게 하는 것이 인생의 최고라고 가치 있다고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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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래서 교회에 다녀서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어떤 직업을 가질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어, 목회자가 되는 게 가장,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그러한 방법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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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다른 직업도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렸을 때 목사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예, 예, 예,
복음 전하는 목사, 어, 이런 목사가 되고 싶었는데 특별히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또 이 학년 때 그 저희 지역의 학생 수련회 때에 그 인도 사람 오네시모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간증하러 집회 때 와서 간증하는데, 어, 나는 인도에 한번 가야 되겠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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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인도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예,
아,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인도 선교사로 서원을 이제 하게 되어서, 아, 나중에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인도해 주시면 인도 선교사로 나와야 되겠다라고 이제, 어, 신학교도 그렇게 해서 갔고, 또 부교역자도 이제 시간을 그렇게 정해서 한 삼 년, 사 년 후에 에, 내가 선교사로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선교사로 헌신을 하게 되었고, 또 자연스럽게 한인교회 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또 이제 한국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또 사역을 하게 되었고, 그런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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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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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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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 네, 뭐 가장 좋았던 것은, 어, 신앙의 기본을 좀 더 탄탄히 하고자 하는 그러한, 어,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예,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어, 기도하는 일에 좀 더 열심히 하게 되었고, 또 성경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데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고, 또 이제 선교를 많이 했던 교회인데 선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선교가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 좀 있어서, 어, 외형적인 부분들도 필요했지만, 아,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공유하고 배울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일을 하려면 이제 기본기가 탄탄해져야 되는데 기초를 닦고 또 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어, 그러한 교회가 되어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보람이 있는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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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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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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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또 성도님들이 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함께 또 기쁜 마음으로 또 교회를 섬기는 그러한 그 자세가 있기 때문에 예, 우리 성도님들 함께 목회하는 것이 참 행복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다만 아쉬운 거는 물론 이제 저희 교회 구성원들이 농사 짓는 분들도 계시고 농촌 지역에 예, 정착해서 계신 분도 계시고 또 이 시내에 또 읍이나 또 전주 시내에 이제 귀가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거기서 또 생활 터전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셔서 혼합적인 부분들도 있어서 어 이제 교인들의 구성원도 젊은 층 또 아이들 어른들 이렇게 잘 이렇게 아름답게 구성되어 있는데 어 이제 지역적으로 이제 그래도 농촌 지역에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우리가 좀 더 많이 숫자적으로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런 부분에서 어 이제 현상 유지는 되는데 아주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있다 하는 생각이 이제 들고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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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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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에 조금만 더 가치관이 좀 어, 이렇게 세워지고 또 이렇게 어, 서로 공유하게 되면 어, 이 농촌 교회에 정체되어 있고 또 어떤 또 힘든 교회는 또 자꾸만 이제 인원수도 적어지고 또 힘들어지고 있는데 에, 우리가 그냥 현상 유지하는 게 아니고 또 성장하고 부흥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예, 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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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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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목회자로서 성도들에게 한 말씀.
네, 우리 뭐 성도님들께서는 어, 참 목회자에 대해서 존중해 주시고 또 협조하려고 동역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셔서 어, 참 행복하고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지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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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제 그러나 이제 어, 우리가 여기에 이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행복하고 즐거운 부분 플러스 우리가 좀 도전을 하는 그런 마음이 좀 더 가졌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죠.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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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우리 교회학교 유치부, 어린이부, 학생회, 우리 청년들이 어, 그래도 이제 아주 시골이지만 어, 그래도 이제 기본적인 인원이 있어서 한 이십 명, 유치부는 한 열 명, 또 우리 교회학교는 한 이십 명, 학생들도 한 열다섯에서 이십 명, 청년은 한 삼십 명 정도, 좀 나이 드신 분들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대감을 가지고 기도하고 포부를 갖고 꿈과 비전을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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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모님하고 자녀들에게도 한 말씀. 예,
어, 저희 이제 아내가 어, 이제 같이 이제 동역을 하고 같이 기도하고 또 이렇게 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함께 동참하고 또 최선을 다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현재 어, 서울신학대학교 상담대학원에 예, 다니면서 또 필요한 부분들을 이제 보충하고 또 앞으로 이제 좋은 더 사역이 되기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예, 우리가 더욱더 건강한 가운데 교회를 잘 섬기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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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이제 딸이 있고 아들이 있습니다. 딸은 이제 어느 대학교에 이제 행정조교로 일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더욱더 좋은 어, 또 계획을 가져서 하나님께서 잘 사용해 주시는 딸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아들은 이제 어, 이렇게 미리 제대를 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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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원래 이제 시월에 제대를 해야 되는데 팔월 말에 제대를 해서 어, 내년도 이제 복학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현재 이제 영어 공학, 영어 영문학에 대한 공학과에 이제 지금 현재 일 학년 마치고 이 학년 복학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 어, 그를 위해서, 아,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 잘 사용받을 수 있는 아들, 딸들이 되리라 기대를 하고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아, 아, 예, 아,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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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목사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